안녕하십니까, 긴개입니다. 네, 오늘 장 잘 마무리하셨나요? 저는 오늘 큰 깨달음과 교훈을 많이 <laughs> 얻었습니다. 네, 뭐 하나씩 보면서 네, 말씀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저를 가장 아프게 한 이 녀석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제가 이 녀석을 너무 믿었나 봐요. 또, 음, 왜, 그러니까 믿었냐네, 믿었, 아니, 말이 또 제대로 안 나오네. 믿었다의 이제 느낌이, 어, 이렇게 빠질 것까지는 없지 않았나라는, 이렇게 빠지지 않을 거다, 이 종목은. 그래도 시가총액이 뭐 일, 이조짜리도 아니고 몇 천억짜리도 아닌데, 근데 이렇게 빠져서 제가 장중에 제대로 대응을 못했어요. 이게 좀 아쉽고, 원래 저희 스타일대로라면 그래도 반등을 줄 때 파는 타입인데 반등 없이 이렇게 내리더라고요. 갭을 띄우고. 요 갭도 진짜 찰나였습니다. 정말 찰나여서, 네, 이때 못 팔고 이때 좀 정리하고, 이때 진짜 정리한 게 그래도 손실을 조금 많이 메꿔줬습니다. 그래도 꽤 많이. 그래서 역시 분할로 파는 게 맞다. 반등 줄 때. 반등을 이때는 제가 어, 밖에 있어서 못 봤는데, 아무튼 이거를 살까 말까 진짜 많이 고민한 게 티에스엠씨 실적이 잘 나왔고, 그 잘 나왔던 게 장중에 떴고, 장중에 뜨면 이제 모두가 아는, 모두가 알고, 모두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준 정말 이런 급, 말도 안, 이제 급하게 오른 이런 차트 있잖아요. 이런 영망지형의 차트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 이렇게 재료가 이미 나와버렸고 실적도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올라버린 애는 항상 그러니까 누구나 너무 좋아 보이는 것들은 조정을 주더라고요, 항상. 아니, 조정을 줄 것 같았어요. 모두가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으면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게 돈을 버는 일일 수도 있는데, 이건 대놓고 너무 나 사주세요라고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차마 아, 수급도 너무 좋고 못 이겨서 사긴 샀는데, 역시 이런 종목들은 아, 뭔가 느낌이 그래도 에스케이 하이닉스니까 버텨주겠지, 뭐 천천히 빠지겠지, 뭐 빠지다가 반등해주겠지, 이 생각으로 그래도 원칙상 조금 팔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팔고 삼십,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팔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까지 빠지길래 진짜 여기서는 제가 생각한 마지노선이 여기거든요. 여기까지 빠지면 제가 장중에 절대 매수 안 하지만 해봐야겠다. 매수했는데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네, 이렇게, 어, 어쨌든 오르긴 했지만 저는 추세를 그래도 좀 돌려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마지막엔 조금이라도 한 이 정도? 그래도 한 여기까지 빠졌으면 한 중간 정도까지는 가주지 않았을까. 이런 여기 한 만 팔천팔백 원? 아, 가주긴 했는데 한 구천 원까지는 가줄 줄 알았는데 못 가서 음, 팔았어야 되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너무나 너무 좋아 보이는 거 꼬시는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들고, 어, 우리나라는 이런 거 항상 역으로 가니까 얘 항상 이렇게 역으로 갔잖아요. 좋아 보일 땐. 근데 이런 것들은 또 이렇게 심, 이런 음봉 괜찮아요. 추세가 무너지지 않은. 이건 추세가 좀 무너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제 기준으론. 이거 아마 만 칠천, 만 팔천 원까지는 조정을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스윙으로 들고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 정리를 했고요. 두 번째는 두빌인데, 예, 전 또 종배를 했고 여기서 한 반 정도 팔았습니다. 어, 수익을 주는 구간도 당연히 있었지만, 음, 좀 더 가줄 줄 알았는데 그냥 이 정도에서 조금 약손실로 정리하고 다시 샀습니다. 어, 좀 조정인 것 같아서 다 정리는 안 했고요. 일부 분할 매도했고, 어, 추세가 살아있는 것 같고 해서 다시 샀고요. 또 오늘 좀 했지? 제가 시, 종가 베팅으로 얘를 샀어요. 외국인이 조금 계속 사고 있고, 어, 지금 정, 국제 정세가 너무 안 좋아서, 어, 이스라엘도 누군가 막 죽었다고 하고, 북한도 지금 또 뭔가 일을 꾸미고 있는 것 같은 기사 뉴스도 너무 많이 떠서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뭐 포격 포문을 열었다니 뭐니 해서, 근데 포문을 열었다는 건 아마 장 끝나고 나왔을 거예요. 그 전에 무슨 뭔가 회의가 있었고 북한에 관련해서 국제 정세가 지금 너무 안 좋아서 어, 휴니드나 이런 헤지주를 좀 살까 하다가, 물론 헤지주는 보통 비중의 절반만 사기 때문에 들어가는 비중에, 근데 차트 수급이 이렇게 수급이 돈이 들어오고 나서 뭐 거래량 없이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아, 이쯤에는 잃어도 별로 떨어지지 않겠다, 잃을 게 없다, 잃을 것도 없고 사실은 되게 손익비가 좋은 자리까지 왔다. 그래서 여기서 좀 샀는데 제가 안 팔았거든요. 뭐 오르던 말던 사실은 헤지주기 때문에 떨어져봤자 얼마 안 떨어지고 뭐 오르면 좋고, 그러니까 뭐 배짜라는 식으로 안 팔았는데 시간 외 상한가를 지금 가더라고요.
상한가를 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제가 요때 팔았습니다. 요 사십 분에 팔고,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절반만 팔고 절반은 지금 놔두고 있어요. 절반은 월요일에 갭이 얼마나 뜨냐를 보고 팔 생각입니다. 어, 사천육백사십 원이니까 뭐 이거보다 덜 뜰 수도 있고 더 뜰 수도 있는데 저는 이미 반을 정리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얘 때문에 오늘 조금 손실을 해지했다. <laughs> 다른 의미로 얘가 좀 손실을 해지해줘서 다행입니다. 그래서 오늘 매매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어, 지금 시간 외에 제가 더 살려고 했던 종목을 살까 말까 고민 중인 게, 어, 지금 지수가 제가 지금 종가에 조금 사고 다른 종목들도 시간 외에 좀 더 살려고 했는데 지금 지수가 이꼬라지라서 어, 지수가 오늘 너무 많이 내려와서 물론 내리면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일단은 어, 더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너무 음, 아마 장중에 과대낙폭이 나오면 좀 더 사지 않을까. 물론 그거는 제가 매수를 매매를 한다는 건 아니고 당연히 어, 원래 사려고 했던 비중을 더 넣는 것 뿐이니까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볼까 합니다. 시간에 좀 정세가 너무 안 좋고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laughs> 너무 많이 빠졌고 지금 수급 들어올 종목이 지금 방산 쪽인데 방산 쪽 수급 들어오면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방산 쪽에 수급이 들어오면 다른 쪽에 수급이 죽기 때문에 제가 원래 살려고 했던 비중을 더 태울 필요가 없고 장중에 과대낙폭이 나오면 그때 좀 더 어, 사볼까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매매 여기까지고요. 음, 다들 고생 많으셨고 자, 이런 헤지주들은 저는 당연히 오를 줄 몰랐어요. 손익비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사본, 보통 비중이 오십 퍼센트만 산 거고, 어, 이런 것들은 비중 크게 들어갈 수가 없죠, 당연히. 원래 뭐 천만 원 사면 오백만 원만 사야 되는 거니까. 운이 좋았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매매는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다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다음에 <laughs> 아무튼 긴개미였습니다.